메이플 스토리 새로운 십 년을 위한 약속. 대망의 이천십삼 년 여름 업데이트 공개. Revolution, Evolution, Delight. 메이플스토리 RED. 메이플스토리 RED First Impact. 진정한 알피지로의 새로운 모험이 시작된다. 현세의 영웅들의 부활, 모험가 전면 개편, 팔라딘, 다크나이트, 히어로, 불독, 썬콜, 비숍, 보우마스터, 신구, 나이트로드, 섀도어, 바이퍼, 캡틴. 완전히 새로운 스토리라인, 자유전직과 전직업 밸런스의 완성. 이제는 전원 진격이다. 전문기술 개편을 통한 더욱 혁신적인 제작 시스템. 메이플스토리 RED 신의 아이. 봉인된 시간의 여신 민느, 그녀를 대신할 새로운 시간의 초월자 제로. 거울 세계 속에 감춰진 검은 마법사의 비밀을 파헤친다. 메이플스토리 신의 아이. 최초의 듀얼 캐릭터, 전혀 다른 level up. 완전히 새롭게 태어난 메이플월드의 거울 세계를 모험하자. 백 레벨 시작. 제로만의 빠르고 즐거운 성장. 시간을 조정하는 특별한 능력, 태도를 이용한 빠른 이동기와 강력한 속공, 대검을 이용한 one shot one kill의 강력한 한방, 엠엠오알피지 최초의 real-time 태그 시스템, 두 명의 제로가 함께하는 호쾌한 combination skill, 업그레이드된 퀘스트 시스템, 두 개의 무기를 한 번에 자유롭게 강화, 육성 시뮬레이션 in 메이플 스토리. 메이플스토리 신의 아이. 메이플 스토리의 경매장이 열린다. 칠월 십팔 일 신의 아이. 메이플스토리 RED 크리티아스. 최고 레벨대 유저 대상 최강의 컨텐츠, 신규 대륙 크리티아스 추가. 검은 마법사가 시간의 공간에 숨겨둔 흑마법의 왕국 크리티아스 대륙. 더욱 강력한 몬스터, 흥미진진한 스토리라인. 이보다 더 큰 전쟁은 메이플월드에 없었다. 초대형 보스 헤카톤, 매번 다른 재미를 제공하는 군단장 침공 시스템. 대난투를 넘어선 색다른 피브이피가 온다. 보스 몬스터를 직접 조종하는 새로운 재미의 피브이피 시스템. 신개념 몬스터 육성 모드 배틀 몬스터스 리그.
팔월 일일 크리티아스. 이천십삼 년 여름 메이플스토리 새로운 역사의 시작. 과거의 십 년은 잊어라. 완벽하게 새로워진 메이플스토리를 만나라. 메이플스토리 RED.